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자, 일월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중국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거 이월 십오일 날 모든 분들이 스팀 매수해서 수익 내신 내용이고요. 많은 영상 보시겠지만 선물 수익보다는 현물 수익이 안정적이고 선물은 레버리지 땡겨버리면 되니까 퍼센테이지가 아무 의미 없죠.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 직장인, 자영업자, 가정주부, 대학생 이런 분들이 그냥 원래 사용하시던 이 시진핑 수혜 종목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유해드리는데요. 관련 정보들을 이렇게 보시고 그분들이 주말에 영상 보고 입장하셔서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 육십 퍼센트 수익을 또 냈습니다. 이분들이 그냥 단순히 제가 드린 정보와 종목 매수 타점 세 가지 이 삼박자만으로 또 수익을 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뭄에 콩나듯 한 번 이렇게 수익 난 걸 사골 우리듯 우리는 게 아니라 일월부터 이월 초까지 누적 수익 오백 퍼센트가 넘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이렇게 인증해 주시는 이 모든 분들, 그냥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하고 똑같이 평범하게 재테크 하시는 투자자분들이신데 제가 공유해드린 업계 비공식 정보와 특급 호재들로 이렇게 수익을 낸 겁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특급 호재 그리고 비공식 업계 정보, 이 두 가지로 여러분께 삼월까지 수익 계속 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정말 수익 낼 수 있는 이 양질의 정보 그리고 종목 매수 타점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 후-, 수익 인증하면서 들어오신 후기 남겨주시는 거 보면은 이게 진짜 정보를 어디서 어떻게 얻어오시는 건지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월부터 주셨는데 어떻게 그리 정보가 빠른지, 중국 코인이 이제 오르기 시작했는데 일월부터 어떻게 줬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남겨주고 계십니다. 조금 늦게 오신 분들은 이렇게 매수를 못 하셔서 좀 더 하루 일찍 오신 분들 육십 퍼센트 수익 낸 걸 부러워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신 분들이 내일 제 영상을 다시 보게 된다면은 입장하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하는 거를 영상에서 만나게 되실 겁니다. 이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국내 커뮤니티나 국내 언론사들이 이제야 주목하는 이 중국계 코인들, 제가 언제부터 말씀드렸을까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제가 촬영한 영상들 다 증거자료로 남겨놓는 채널입니다. 무려 이 개월 전 영상들을 직접 확인해 주시면요. 이렇게 썸네일 보시면은 하락장에 가장 빠르게 부자 되는 법, 이 중국, 그리고 저스틴 선 수혜 종목, 이 중국 호재의 중심, 그리고 네오코인, 이 중국 호재 관련, 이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근거가 뭐였죠? 저스틴 선이 그 달러보다는 이제 위안화가 주도하는 세상이 올 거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상승을 주도하는 거는 미국이 아닌 중국일 거다. 이런 트윗을 십이월 달에 시작을 했고요. 중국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오픈했다. 이런 호재들과 트론으로 중국 테더와 연동시킬 거다. 이런 트위터를 엄청 하는 가운데 제일 중요한 호재는 뭐였죠? 바로 출범 소식이었습니다. 이 중국의 첫 국가주도 디지털 자산 거래소 출범이 십일월 말부터 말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 출범을 시작으로 미국과 중국의 코인 전쟁, 그 수혜주들, 즉 시진핑 수혜주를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터지고 이 출범 소식이 나왔을 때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시장 정세 파악을 하고 업계 정보를 빨리 알 수 있으면 정말 저점에 모든 종목들을 매수할 수 있는데요. 물론 단타 수익으로도 몇백 프로 수익이 쉽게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한 달 동안 씨에프엑스 중국 코인이거든요. 천 퍼센트가 올랐죠. 단타 수익으로 백 퍼센트는 정말 가능한 수치고, 조금 중장기 투자들은 다 이렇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를 노리고 매매를 하셔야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수익이 한 종목에서 쉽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미국의 에프티엑스가 망하면서 그 수혜를 바이낸스가 전부 받았고 기존 투자자들의 팔십 퍼센트가 바이낸스로 몰렸는데요. 호시탐탐 미국 코인 시장 점유율 독점률을 노리던 중국 정부가 이를 기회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나설 거라는 게 제 판단이었고, 중국 정부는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저스틴 선 이 두 거래소 씨이오를 필두로 여론몰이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월에 이 국가급 거래소 오픈 이 출범으로 코인 시장 개방에 나섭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을 필두로 홍콩 시장 개척까지 나섰습니다. 제가 확실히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예 지금 후오비에서는 이렇게 홍콩 존을 만들 만큼 적극적으로 나가고 있는데요. 이제 홍콩과 중국의 공통 수혜 종목, 이제 중국계 순환매 후속주겠죠. 열 가지 종목을 제가 추려놨고 이 종목들 전부 펌핑 나올 때마다 제가 순환으로 계속해서 수익 낼 겁니다. 목표 누적 수익 지금 일월, 이월 오백 퍼센트 했던 것처럼 이월 말 삼, 사, 오, 육 이렇게 오 개월 정도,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잡고 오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 추가 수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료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신 분들 중국계 순환매로 시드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고요. 일월 초에 정말 시작부터 함께 하신 분은 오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지금 다시 일월 초에 입금했던 그 시드만 남기고 새로 다시 시작하고 계십니다. 저한테 인증 남겨주신 이 자료를 보면요. 일월 칠일에 육백만 원을 입금했고 십육일, 일월 이십팔일, 이월 팔일 이렇게 세 번 총 출금을 해서 총 오백 퍼센트인 삼천만 원 출금하고 원래 시드는 남겨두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홍콩 소식 그리고 네오로 먹으면서 이미 저 육백만, 남은 육백만 원이 팔백만 원, 구백만 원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아직 정말로 늦지 않았고 지금도 망설이신다면 이제는 정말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개미 투자자, 일반 투자자가 항상 물리고 손실을 보는 이유는 정말 딱 하나입니다.
정보가 없어서 감정에 휘둘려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인데요. 제가 여러분의 가장 큰 문제점인 그 정보의 부재를 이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 내기를 힘들어 하시던 모든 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인증만 하면서 정보만 읽으면서 이런 수익 인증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이 무료정보 공유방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이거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정보의 부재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제가 미리 공유해드렸던 것처럼 아이오에스티가 중국과 홍콩 수혜 후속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존재조차 몰랐던 이런 씨에프엑스 같은 종목들, 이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 정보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홍콩, 중국 공통 수혜주, 향후 특급 호재 궁금하신 분들은, 그리고 그 호재에 맞춰진 일정과 저점, 매수 타점 공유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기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받아서 이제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